넘어가자. 자, 그 다음은 자, 또 이거지 이제 또 이백칠십이 번 풀어볼게. 이백칠십칠 번. 여긴 없지만 이게 알지 니들 이거. 이거 알잖아. 응. 자, 일단 마지막이야. 이거 정석으로 풀어주는 건 이제 마지막이야. 알겠지? 역시 마찬가지로 두 개 다 풀어볼 거야. 봐봐. 일단 여기서 첫 번째 발견해야 될 거는 얘가 이거라는 거지? 이거라는 거지? 그럼 이거 뭐 이용하기로 했어? 미분계수의 정의 몇 번?
이 번.
이 번 쓰기로 약속했어. 미분계수의 정의 이 번 다시 한번 써보자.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야. 맞지? 이렇게 모양이 다 맞춰지면 우리는 에프프라임 a라고 정의 내린다. 맞지? 그래서 첫 번째 정석으로 가자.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서술형, 서술형에 나오면 이거 써야 되는 거지? 정석이라고 쓰는 것들은 다 서술형 풀이야. 알겠지? Limit. 저게 미분계수의 정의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x 마이너스 이렇게 쓰고 필요한 게 뭐냐면 얘가 필요해. 얘가. 얘가 필요하다. 얘가 필요하다. 그리고 뭐가 필요하면 마찬가지로 에프이가 필요해. 얘가 필요해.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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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해. 그래서 먼저 쓰고 시작하는 거야. 근데 여기 누가 있어? 얘가 있지? 얘랑 모양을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서 마이너스 사를 바르고 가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얘랑 얘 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사, 아니, 그냥 사네.
그냥 사 에프 이지. 그냥 사 에프 이가 없던 게 생겨버렸어. 없던 게 생겼기 때문에 다시 빼줘야 돼. 없던 게 생겼기 때문에 사 에프 이를 이렇게 다시 해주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누구면 누구 남았어? 어, 에프 이, 그치?
X제곱.
그래서 쟤를 다시 더해주는 거예요.
음.
하면은 쟤랑 쟤는 똑같은 식이야, 이제부터. 그럼 됐지? 그럼 다시 예쁘게 써, 이제. 자, x가 이로 가면 엑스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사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 얘는 뭐가 보여? 공통인수 에프 이 보여? 에프 이로 당연히 뭐 해야 돼? 어, 묶는 거야, 이렇게.
묶어요.
에프 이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돼. 하고 이렇게 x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됩니다. 그럼 보이지 이제? 얘 뭐야?
F prime
그렇지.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프 프라임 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 약분되지? 뭐가 남아?
X 플러스 이.
어, 약분돼. 그럼 이 넣으면 사 에프 이. 이게 정석이라는 거지? 연습 좀 해, 이거.
서술형으로 나오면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지? 자, 마지막으로 풀어준 거야. 다시는 안 풀어줘, 이거. 자, 봐봐. 저 무슨 꼴이야?
은꼴이
음꼴이지, 맞지? 그럼 로피탈 정리 쓰라고. 로피탈 정리 써, 알겠지? 음꼴이잖아. 저거 만약에 음꼴인데 내 계산이 안 돼. 로피탈 써, 일단. 알겠어? 봐봐. 로피탈 정리가, 현지야, 로피탈 정리 뭐야?
은꼴일 때 분모 분자를 미분해도 결과가 같아요.
어. 어. 그렇지. 효지야, 분모 미분하면 몇이냐?
일.
어, 일 맞지? 자, 분자 미분한다. 언제나 명심할 에프엑스 있는 식만 미분하는 거다. 얘만 미분하는 거지? 그럼 뭐야? 이엑스 곱하기 에프 이 이렇게. 됐지? 다음 얘 미분하면 여기 prime 붙지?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프 prime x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x에다가 이 넣으면 되지? 그러면은 사 에프 이 마이너스 사 에프 prime 이 이렇게 똑같잖아. 맞지? 객관식에서 이렇게 쓰는 사람은 없어. 당연히 객관식은 무조건 로피탈로 가는 거야, 일단. 그리고 만약에 서술형으로 준비한, 서술형으로 나오면 명심하라고. 미분계수의 정의, 얘 모양을 맞춘다 생각하고 가면 돼. 필기할 건 예쁘게 필기하시고. 앞으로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 문항들을 내가 다 자를 거야. 네, 잘라가지고 홈페이지 한 개 만들어가지고 링크 걸어놓을 테니까 필요한 문항 있으면은 들어와가지고 클릭해서 봐.
예. 음.
이십 분 남았네. 이십 분 남았어.
저 만석공원 옆에 있는 콩나물국밥집 맛있대요.
만석공원, 아 거기?
맛있대요, 친구가.
맛있다고?
친구가 거기 갔어?
<laughs> 어.
난 그 앞에 있는 감자탕집 갔어.
나랑 동갑인가? 어, 콩나물국밥은 내 나이 때부터 좋아하는 거야.
그 맞은편에 있는 감자탕집 맛있어요.
진짜로?
응?
아, 근데 내가 진짜 감자탕을 맛있는 걸 안 먹어봐서 그래.
맛있어요? 가게 이름을 알려주셔야죠.